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끼리 싸우면서 힘을 낭비할 때가 아니라고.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서로 힘을 합쳐서 블랙미러와 싸워야 할 때야.
이소벨은 찬이 미스터 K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털어놓고
그런 거였나?
리안은 배틀로 동맹을 결정하자고 하는데요.
좋아. 그럼 배틀로 결정을 내리도록 하자.
뭐?
뭐? 배틀로?
가라! 슈마!
미리네의 불기둥으로 공격에 나서는 리안.
이봐, 너무 싱겁게 끝났잖아. 이래서 지구인은 안 돼.
승부는 안 끝났어! 피닉스여 살아나라! 리바이벌!
아직 멀었어!
이번엔 미리네로 타겟을 바꾸는 슈마. 피닉스가 미리네를 도와 공격을 시작하고
못한다면 어차피 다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약한 자는 그저 짐만 될 뿐이야.
왜 아무 상관도 없는 지구인과 손을 잡아야 하는 거지? 왜 메카니멀을 없애려는 자들과 손을 잡아야 하는 건지 알아듣게 설명해봐.
울고 있었어.
뭐라고?
이소벨은 혼자 울고 있었어. 메카니멀을 모두 없애려 한 건 결코 이소벨의 진심이 아니야. 그렇지, 이소벨?
이소벨은 드디어 진심을 털어놓는데
전 메카니멀을 없애지 않을 거예요. 단 한 대도요.
결국 무승부로 끝난 배틀.
여기는...
그렇게 셋은 동맹을 맺기로 하고
어제의 적은 오늘의 친구라더니.
그럼 오늘부터 우린 같은 편이야?
이소벨의 아버지와도 인사를 나누는 셋.
난 프랭클린 박사, 이소벨의 아버지다.
네?
실은 마지막 전쟁 때 육체를 잃고 말았지. 지금은 이런 모습으로 살아남게 됐단다.
프랭클린 박사는 자신의 기억을 보여주는데
어? 뭔가 나왔다!
블루랜드와 레드홀의 전쟁이 절정에 달해 두 나라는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었지. 그런데 그때 너의 아버지 미스터 K가 갑자기 우리 세계에 나타났다. 그 당시 난 한 남자가 연구소 앞에 쓰러져 있는 걸 발견했지. 여러 가지 검사 결과 그 남자는 다른 세계에서 온 인간이라는 걸 알게 됐다.
그 사람이 우리 아빠인가요?
아마도 블루랜드와 레드홀의 싸움에 사용된 무기가 순간적으로 차원의 공간을 일그러뜨렸을 거다. 운 나쁘게도 그는 거기에 휘말리는 바람에 우리 세계로 오게 된 거지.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었다는 생각이 드는구나.
그게 대체 무슨 뜻이죠?
난 그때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비밀리에 메카니멀을 개발하고 있었어.
메카니멀을?
저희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하지만 메카니멀 연구는 실패를 거듭했고
아무런 진전이 없는 상태였지.
그때 미스터 K가 큰 도움을 줬다는데
레이서이기도 했던 그는 메카니멀을 자동차의 모습으로 변신하게 만들자는 아이디어를 냈어. 덕분에 내가 고민하고 있던 문제가 멋지게 해결됐지. 미스터 K. 그가 없었다면 아마 메카니멀은 완성되지 못했을 거야.
아빠가...
메카니멀의 활약으로 전쟁은 끝나고 블루랜드와 레드홀이 협정을 맺고서 평화를 유지하기로 했다는 건 전에도 얘기했었지.
어!
하지만 블루랜드는 우리 메카니멀이 나쁜 곳에 쓰이게 되면 너무 위험하다는 판단을 내리고 우리들을 봉인했지.
너의 아버지는 그들을 지키는 수호자가 되었다.
아빠가 메카니멀의 수호자라고요?
하지만 갑자기 등장한 악의 조직 블랙미러.
정체를 알 수 없는 블랙미러란 집단이 나타나 메카니멀의 봉인을 모두 풀고 그들을 나쁜 일에 이용하려고 했어.
집단이라고?
난 미스터 K한테 말했다. 지금 당장 봉인돼 있는 메카니멀을 모조리 처분하자고.
뭐라고요?
하지만 거기서 나와 그의 의견이 갈렸지. 메카니멀을 살아있는 생물이라 여기고 처분하기를 주저하던 너의 아버지는 블랙미러가 연구소를 습격하기 직전에 모든 메카니멀을 지구로 전송해버렸지. 그리고 그 뒤로 미스터 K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
우리 아빠가 메카니멀을 만드셨다면, 또 목숨을 걸고 다른 세계에서 도망시키신 거라면 난 이소벨과 리안이랑 함께 싸우겠어. 블랙미러한테는 절대로 넘겨주지 않을 거야.
그 얘기부터 먼저 했어야지.
리아는 바로 새로운 장비를 꺼내는데요.
리안, 이건
이건 스타터잖아.
리안.
<laughs> 블랙미러 녀석들은 생각보다 강해. 특히 반다이는. 그래서 새로운 아이템을 가져왔어. 우리가 사용할.
우리가 사용해?
리안, 너...
그냥 지고 싶지 않은 것뿐이야.
와, 이거 굉장한데?
우와, 멋있어요.
이 스타터는 우리를 인식하는 건가? 하지만 왜 이런 아이템을?
이제 곧 알게 될 거야.
다들 잘 부탁한다.
재촉하지 않아도 지금 바로 꺼내주지. Taming on.
그만둬! 그만둬! 하지 말라고!
타나토스, 오늘부터 넌 블랙미러다.
네, 반다이님.